악한 세상과 자기를 괴롭히고 미워하고 고통을 주는 자들을 마음으로 이겨라. 생각으로 이겨라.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 성자와 주 예수님이 내 편이니 희망으로 이겨라. 그들이 가는 길은 사망으로 가는 길이니 잠시 있다 사라진다. 네가 생명길로 가다가 뒤돌아보면 그들이 사망길로 가며 고통받는 것을 본다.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며 사망의 사자들에게 고통을 받으며 결국 지옥으로 간다. 악인들의 가는 길은 의인이 가는 길과 다르니 행위대로 간다. 생명의 길은 하늘로 올라가는 길이라 천사들과 주와 같이 간다. 옆에 사망길이 있어 잠시 같이 가나 길이 다르니 악인들은 행위대로 넓은 길로 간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의인들을 인정하나 악인들의 길은 인정치 않는다. 세상에 사는 일생 동안 악인들도 사랑하셨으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연고다. 그 행위대로 자기 길이 생겨 감이다. 자기 행위대로 육도 먹고 살아가고 영도 그러하다. 의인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늘 보시고 사랑하시나 멀리 있으면 먼 데로 살게 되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라. 그리하면 너도 그 행하심을 늘 마음으로 생각해보고 느끼고 보게 된다. 하나님은 가까이 사랑하며 사는 자를 보실 때 마치 자기 집 앞에 자기가 좋아하는 나무들과 물과 산과 돌과 잔디 광장이 펼쳐 있는 것과 같아서 그것들을 항상 보고 쓰고 즐기는 것 같이 하신다. 네가 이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 내가 섬기고 사랑하며 찾고 말을 하며 이야기하며 그 보낸 주를 내 삶의 전부를 삼고 살아야 한다. 네가 해야 주도 하나님도 성령도 행하신다. 자기가 행하는 대로 되니 그의 뜻대로 행하면 늘 동행하신다.
하나님이 최고 원하는 것을 하여야 최고 대해주신다. 그 보낸 자로 알리라. 그의 말을 듣고 따라 그를 인정하고 시대 허락한 대로 그 보낸 자와 일체되어 행하여라. 네가 잘되고 형통한다. 자기가 땅을 사고 집을 짓고 나무도 심고 좋은 정원도 만들고 하나님과 자기를 구원하고 성령과 하나님과 같이 살기 위해 하여라. 그러면 하나님도 성령도 주도 돕고 같이 살며 행한다. 전능자 하나님의 이 시대 뜻을 따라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살며 행하여라. 그것이 땅에 사는 자의 최고 육과 영의 영원한 삶이다. 땅의 것은 땅으로 끝나지만 영의 것은 영원하고 기한이 없다. 좋은 것을 얻으려면 지금 행한다 하여도 기간이 필요하다. 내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마음도 상하고 고통도 받지만 이루고 있는 과정이니 하나님이 해주시니 완전하라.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주와 함께 가는 것이다. 사탄과 악과 싸우다 보면 자기 갈 길을 못 가게 되고 자기 갈 길만 가다 보면 사탄이 막고 악이 괴롭히며 할 수 없게 되나니 그러므로 기도하며 싸우며 가라. 하나님의 것이니 능히 함께하며 항상 돕느니라. 사탄과 악은 멸망의 자식들이니라. 결국 어둠에 묻혀 다시 볼 수가 없다. 의인은 고난을 당해도 악한 자들의 자유함보다 나으니 그들은 사망길로 가는 자들이도다. 후에 보면 안개같이 사라지고 찾을 수도 없나니 의인은 그로 인하여 더 간구하여 자기를 빛나게 한 것이었느니라. 너 하나만을 위함이 아니다. 많은 시대 따르는 자를 위해 부지런하게 영과 육의 소망의 생명의 말씀을 여호와 하나님, 성령, 우리 주께 받아 전해주는 것이다. 대지가 꽁꽁 얼어붙고 북풍한설 몰아치기에 네가 거기에 거하지 않게 되었느니라. 거기는 사망의 사람들이 사는 곳과 땅이었느니라. 지난날도 그리하였고 지금도 그리하였느니라. 사망의 땅에 집을 짓고 아름답게 만들면 그들의 것이 되고 너도 거기 거하게 되나니 그러므로 그같이 못하게 하나님이 모진 바람과 파도와 괴로움이 닥치게 하였느니라.
생명의 땅이 있느니라. 거기는 악도 없고 사탄도 갈 수가 없느니라. 네가 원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기도하라. 사망과 악을 네가 간구의 말로 멀리서 채찍하고 다스리어라. 어둠과 악은 모르느니라. 높은 데 둔 처소는 낮은 저 사망에서는 보이지도 않느니라. 새벽은 전능자가 행하는 때니라. 죽음의 잠을 자지도 말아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능자다. 내 마음대로 하니 내게 붙어라 하셨다. 그 말 속에는 내 원하는 것보다 더 들어있음을 내가 깨달았다. 자기 생각대로 괴롭다고 하는 자는 다음 함정에 가고 고통의 골짜기로 간다. 항상 주 예수의 그의 육이 되어라. 너를 통해 행한다. 괴롭고 고통스러우냐. 속히 행하여야 그 사망의 계곡을 빠져나간다. 편안하면 앉고 눕는다. 그곳은 사망의 땅이니라. 잠시 후에는 사망의 파수꾼들이 오나니 네가 잡혀 끌려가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비도 눈도 쏟아지게 하여 너를 거기서 나오게 하였노라. 하나님은 두 가지로 병행하며 행하여 사람들이 이를 알지를 못하게 하시니 의인도 겨우 느껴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는 기도하여도 안 된다. 거기 속한 자들은 기도해도 안 된다. 분별하고 헛수고를 하지 말아라. 너를 위해 기도하고 택한 자를 위해 기도하고 성령의 감동 따라 행하며 내 갈 길을 가라. 배신하고 변해버린 자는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고 가시는데 네가 할 수 있겠느냐. 서산에 내 해가 지기 전에 내 갈 길을 너 사랑하는 자들과 부지런히 가라. 방법을 하나님도 주도 주면 하는 것은 자기가 한다. 여자가 여자로만 그 위치에만 쓰라. 지체가 머리로 생각하고 행하기 때문이다. 모두 주 아래서 행해라. 그렇지 않으면 잘림을 받게 되나니 자라지를 못하게 됩니다. 담장을 넘어가는 나뭇가지는 이웃에서 자른다. 잠언이 중복되어 예전에 쓴 것 또 쓰는 것 같다고 하니 말이 중복되어도 예전에 그때 필요한 말이었고 지금은 지금 시대에 하는 말이니라 하셨다.
새 시대라도 옛 시대 것 합당하면 쓰는 것이다. 음식도 오늘 또 새날이지만 똑같은 음식을 먹고 쓰고 행하면서 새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다. 어제 한 말도 그러하니라. 겪어야 겪은 자의 그 고통도 심정 마음도 아는 것이다. 산 위에 올라갔을 때 볼 것을 보고 오라. 한두 가지 못 본 것, 내려와서는 생각도 안 나고 볼 수도 없는 것이다. 영의 세계에 들어갔을 때 할 일 해야 된다. 나오면 그 차원 생각이 안 난다. 새벽은 영의 세계다. 그때 생각날 때 기록도 하고 고해야 한다. 의인을 괴롭게 하는 날수는 셀 수 있건만 악인이 하나님께 심판받으며 고통당하는 날수는 셀 수가 없도다. 의인은 악인의 고통을 받는 것을 가서도 볼 수 있다. 그들이 부끄러워 숨어 눈을 가려도 보인다. 악인은 의인들의 행함을 보지도 못하게 하시도다. 일하는 자들이 속을 더 썩인다. 악인은 의인들을 씹기에 자기 이가 다 부서지도록 한다. 그리고 잇몸으로 살아가며 고통을 겪으며 내가 왜 이같이 했나 하고 괴로워하나 해결이 안 된다. 의인이 형통하여 가다 보니 악인들이 사망의 사슬에 몸이 매어 나를 구해달라 하니 의인이 보고 전에 나를 괴롭게 씹은 사슬에 내가 매었도다. 깨닫게 해주고 떠나리라. 악인의 결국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정한 길이니라 하였다. 아멘.